여기는 더 리틀 베이커리 도쿄라는 곳에서 샀고요.
네.
얘는 glazed는 4,000원이에요. 400엔. 근데 먹을만 해요.
확실해요?
거기는 자릿세도 안 받아요.
<laughs> 다른 것도 안 받았는데요?
아닌데요? 다른 곳 자릿세 많았는데요?
저희 팬케이크집도 안 받았는데요?
황철수 조용히 해. 캐리어 정리하는데 정신 사납잖아.
난 정리 미리 다 했지롱.
헐.
그럼 네가 나가.
보여줄까?
응.
착샷 보여줄까? 곱다는 느낌을 줄까?
착샷 보여줘봐.
착샷. 아, 이기만.
오!
이게 리들스라고 아주 유명한 거야.
응! 나도 모자 삼.
보여줘봐.
저도 모자 샀는데요. 일본 브랜드 PMP. 귀엽지요?
PMP야?
응, PMP.
아니잖아, B잖아.
P야.
EMP는 씨발 내가
아니, 마지막 B잖아. 어?
아니라고, P라고.
아니잖아.
PMP 맞아. 여기 태그에도 써있어.
그럼 얘는 왜 B인데, 씨발.
PMP.
해명해.
이건 디자인.
그래? 서당다.
귀엽지요?
아니요.
두 번째는 메이플 베이컨입니다.
베이컨? 왜?
제가 맨 처음에 카페 갔을 때는 도넛이랑 빵이 엄청 많았는데 저녁에 가니까 다 팔려서 있는 것 중에 살 수밖에 없었어요. 재준 오빠는 지금 욕조 물 담그고 있다는 점.
욕조에 몸 담그고 있겠죠. 물을 왜 담가요?
맞네. 오빠 죽는 거 아니지?
메이플 베이컨 도넛이야?
베이글에 한 입 먹어볼래?
아, no.
아, 왜?
No, I don't like bacon.
맛있다고. 그냥 베이글에 꿀 뿌린 맛 나요. 베이컨 베이글에 꿀 뿌린 맛. 유기민 씨 신발을 보여주세요.
따단. 포인트. 실버 포인트.
포인트. <laughs>
So cute하네. 내일은 뭐 하실 계획이죠? 김신 씨, 브리핑 해주세요.
내일 첫 번째 동물원 가요. 우에노 동물원?
거기서 뭐 보실 거죠?
긴팔 원숭이. <laughs>
<laughs> 여기 있잖아, 나.
사실 여기도 있긴 한데요.
또 전혀 또 부정은 안 해, 씨발.
<laughs>
맞지? 맞아. 빠져.
오케이. 가루국! 가루국 만들었지롱.
머리 감은 없어, 씨발.
오?
<laughs> 어때?
괜찮은데?
아, 나 못 믿겠어. 야. 전혀 뭐 마시게?
영상이야 혹시?
편의점에서?
김이나. 근처에 있는 장어덮밥 파는 집으로 들어왔는데요. 아주 아주 좋아요. 사장님 완전 친절하시고 이렇게 먹는 방법도 알려주시고요. 이렇게 완전 맛있는 게 나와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참깨를 먼저 갈으래요.
열심히 곱게 살고 있죠?
먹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존나 맛있다. 존맛탱이다. 존내 맛있다.
아니야? 하는데? 아, 날 구세주 코지.
<laughs> 김현리 술 제가 하나 넣어줬거든요. 저는 이번에 쇼핑을 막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 거에 넣을 수 있었어요. 일본 그 아이스크림 자판기 티라미수가 미치게 맛있거든요. 그거 먹으러 갈 거예요. 근데 정신없어서 하나도 안 찍은.
저 여권 털렸다고요.
아니야, 아직 안 털렸어.
어떤 흑인놈이 제 가방을 몰래 빼가지고 지 옆자리에서 제 이 가방을 다 열어서 하나하나 다 막 확 다 꺼내고 있어요. 싸가지 없는 새끼.
오케이.
진짜 어제 그것 때문에 길 가다가 소리 존나 들려. 여기 바로 위에. 자, 말차.
재준 오빠는 이번에 말차로 했어요.
나 왜 이 가방도 무거운 거지?
<laughs> 맛있다, 티라미수. 170엔인가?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사 먹을만 해요. 약국! 진짜 진짜 맛있어요. 한국 가요.
너 죽은 거 더워.
근데 한식 너무 먹고 싶긴 하다.
그니까 빨리 먹어야겠어.
김치찌개 냄새. 고춧가루 냄새. 아, 한식 좋아. 날 바라보고 웃을 때. 아.
아, 구내염 너무 아파.
<laughs> 이제 청주 가요.
몇 시 도착 예정이죠?
버스 9시 반에 타서 가는 거고요. 도착 시간은 대략 2시간 정도 예상되십니다. 한 11시쯤 도착하겠네요.
그럼 양반이지. 난 11시 반.
11시 반 예상하십니까?
응.
아, 춥다. 또 여행을 간다면 좋겠네요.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도 돼.
이쪽이야? 가자. 여기 날릴 것 같아요.
왜?
언니 잘 가.
연락해.
어.
고생.
잘 가.
<laughs> 연락해.
<laughs> 연락해. 저는 집에 잘 도착했고요. 집에 와서 빨래를 해야 하기 때문에 빨래하고 짐 정리하고 씻고 잘 겁니다. 12시가 됐는데요. 후다다다닥 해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가장 편하기는 하네요. 일본 재밌었는데 집에 오니까 또 편하긴 해요. 좀 푹 자고 일어나서 일본에서 사온 라면을 먹을 겁니다. 컵라면. 사놓고 다 못 먹어서 어쩔 수 없이 한국에 가져오게 된 라면이 있는데 그 진짜 맛있거든요. 어쨌든 저는 이렇게 정리 마저 하고 그리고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